처음으로 참여하게 된 것은 가장 먼저 그 아이디어를 낸 것은 손석구 대표예요. 저 자신이 아니고 손석구 대표가 결국 이제 그 많은 일들을 이제 비즈니스적으로 일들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근데 저는 그 얘기를 손석구 대표한테 처음 들었을 때 어, 너무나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어, 영화를 영화가 성공을 해서 돈을 벌고 안 벌고의 문제는 분명히 아닌 것 같아요. 이런 영화에 함께 할 수 있었다는 것이 어떤 식으로든 제작에 함께 참여할 수 있었다는 건 어, 심지어 저의 회사에도 굉장히 어, 음,
의미가 있는 예.
예, 의미 있고 너무나 어, 뿌듯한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너무 어, 선뜻 저도 어, 찬성을 했고 어, 흥행에 대해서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영화는 어떻게 생각하면 어, 오락 영화를 혹은 상업 영화를 또 그냥 신나게 즐길 수 있는 영화를 좋아하시는 관객들에게는 재미없는 영화일 수도 있어요. 어, 제가 이, 이 시나리오에 정말 너무나 반했다라는 것은 저의 주관적인 생각일 수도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영화가 아주 엄청 재밌고 신나는 영화니까 여러분들 많이 와서 봐주세요 하고 싶은 말씀은 저는 사실 뭐 어, 제가 이 영화에 참여한 배우지만 그렇게 말씀드리기보다는 이 영화는 영화를 보고 난 이후에 아주 더 오래 가슴이 찡하게 에, 아리고 쓸쓸할 그런 영화라는 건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영화. 손 대표께서 제작에 참여했다는 건 그만큼 시나리오에 매료됐다는 얘기인데, 어, 요 질문 좀 드려볼게요. 혹시 이제 제작 참여 여부가 연기에 좀 영향을 미쳤나요? 조금 덜 울 걸 더 울게 된다든지 뭐 그런 거.
저는 사실은 저희가 제작에 참여하는지도 몰랐어요. 지금 지, 질문을 갑자기 하시니까 정말 아 맞아 그랬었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아, 잊고 있다가, 예.
아, 그래서 아 그, 그랬구나. 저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시긴 했는데 이러저러한 생각이 자꾸만 머릿속에 있으면 연기하는데 좋은 영향을 끼치지 않아요, 절대로.
우문현답이네요.
에, 오히려 어떤 작품에서 내가 정말 이 작품 정말 잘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된다면 오히려 그건 연기할 때 오히려 방해 요소는 됐지 그게 연기할 때 도움이 되는 요소는 절대로 못 된다고 생각해요.
예. 음. 감사합니다. 멋진 대답. 또 질문 있